제나님 엄마가 가장 좋은 순간이 언제냐고. 음, 어, 음, 아, 왜, 왜, 생각 중이야, 생각 중.
<laughs> 한참 생각해. 나를 좀 이해해주고 내가 마음이 아프거나 외로울 때 이렇게 보다듬어.
음. 그러니까 엄마 맞춰주는 사람.
어, 난 나한테 맞춰주는 사람이 좋아.
음, 제나님, 수진님, 만약 재혼하는 분 무슨 직업이면 허락해요.
구독은 사랑입니다. 사랑 주세요. 구독은 사랑이에요. 안녕하세요.
제나님 엄마가 가장 좋은 순간이 언제냐고. 음, 어, 음, 아, 왜, 왜, 생각 중이야, 생각 중.
<laughs> 한참 생각해. 음, 음, 음.
음, 음, 되게 제가 좀 말도 안 되고 좀 어리석은 부탁을 하는데 제가 봐도 좀, 아, 이건 엄마 안 들어줄 것 같다 이러는데 약간 흔쾌히 들어줄 때 약간 당황스러우면서 약간 미안하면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
뭐 사달라 그럴 때 아니야, 주로? 그런 게?
그쵸? 근데 아예 평소에도 제 말뜻은 그런 게 아니에요.
아, 예를 들면 뭐지?
네?
뭐를 어리석은,
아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, 나, 아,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우리 둘만의 비밀.
아, 그래?
<laughs> 네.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사시나요? 이러는데 솔직히 사고 싶은 게 예를 들어서 제가 막, 아, 나는 까르띠에 반지 갖고 싶어 이러면 너무 고액이니까 못 사잖아요. 다는 못 사죠. 그렇지만 어머님이 오케이 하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다면 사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 갖고 싶은 걸 다 가질 수는 없으니까 사람이. 음. 어머님 좋은 점 세 가지. 일단은 음, 좀, 어, 일단 어리시고,
내가 어려?
음, 여리시고,
나 여려?
음, 그리고 일단은 또 뭐 있지? 음, 어, 그거 되게 노력하세요. 뭐가 됐건 간에.
노력? 그치.
예.
요새, 요새 유튜브에 노력하고 있는 엄마의 모습이 너무 가상하지.
예.
음.
제나님, 수진님, 만약 재혼하는 분 무슨 직업이면 허락해요? <laughs> 딱히 직업 상관없어요. 직업 상관없는데, 음.
나의 재혼남으로? 음.
근데 아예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언제나 옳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뭔가 이렇게 초기 이렇게 딱 꽂히고 아, 이 사람 괜찮다 하면은 해도 상관없어요.
<laughs>
어떤 직업이든.
음,
어, 되게 약간 민감할 수도 있는 질문을 하셨는데 제나님 아빠 따로 보는지 궁금해요 하는데 저는 그때 우연히 본 적이 있어요.
음.
어렸을 때. 근데 그때 이후로 본 적이 없어요.
근데 사실 너무 어렸을 때부터, 아 그냥 기억이 없을 때부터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궁금하지도 않고 그냥 모르는 사람 같이 지내죠. 제나 누나 이상형이요 알려주세요. 누나. <laughs> 누나? <laughs> 음, 이상형. 엄마는 이상형 어떻게 돼요?
요새는 별 특별한
이게 연예인 말고 이렇게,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자면?
말을 설명하자면, 어, 나를 좀 이해해주고, 내가 마음이 아프거나 외로울 때 이렇게 보다듬어.
음. 그러니까 엄마 맞춰주는 사람.
어, 난 나한테 맞춰주는 사람이 좋아.
음, 음, 저는 좀 되게 공과사 구분하면서 신나게 놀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공과사? 공적인 관계야?
아니, 아니, 약간 그런 거 말고 이제 막 옳고 그름 이제 잘 아는 사람?
일로 만난 사이야? 옳고 그름? 도덕 선생님 같은?
고백 많이 받아봤냐고 여쭤보셨는데 저는 고백을 많이 받아봤다기보단 저는 좋아하면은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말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고백을 해본 적은 많은 것 같아요. 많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제나님은 재력보단 외모를 더 많이 보나요? 재력도 외모도 제가 그냥 느낌이 가고 꽂히면 <laughs> 좋, 좋죠. 제나님 좋아하는 성격이 어떻게 돼요? 저는 좀 이렇게 예를 들어 싸우면 친구랑 싸웠을 때 자기가 아닌 걸 인정할 수 있는 친구? 인정 끝까지 안 하는 애들이 있어.
음, 미안하면은 인정할 수 있는.
음, 막 그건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내가 실수했어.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드물어 이게 은근히.
드물어.
음. 끝까지 그러니까 우겨 아닌 거 알면서.
엄마도 어릴 땐 엄마도 그런 것 같아.
음.
근데 점점점 나이가 들수록 깨달아. 그냥 빨리 인정하고 빨리 사과하고 빨리 화해하는 게 낫지.
음.
살 날이 많지 않아. 많지 남지 않았어.
음.
빨리빨리 해야 돼.
어, 두 분 다 연애하는데 상대방한테 정뚝떨 한 적 있으신가요? 어떤 경우였어요?
아, 있죠. 당연히 있죠.
음.
음.
뭔가 되게 이상한 데서 정이 떨어져, 나는.
<clears throat> 어떤 데서?
어, 나는 뭐라 해야 되지? 어, 그냥 이렇게 좀 모든 사람 욕을 다 나한테 하는 거야.
아, 그렇지. 그럼 정 떨어지지.
어,
이게 좀 음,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은 별로인 것 같아.
어,
그리고 막 그 뭐 식당에서 서빙하고 이런 사람한테 막대하는 사람. 그럴 때 정 떨어져.
응, 응.
음.
좋아하는 옷 스타일이 뭔가요?
좋아하는 옷 스타일? 저는 제나가 골라주는 옷 스타일 좋아해요.
아, 자기 스타일은 따로 없고.
어,
음, 무슨 메이커가 제일 좋아요, 엄마는?
브랜드?
네.
글쎄, 요새는 샤넬인 것 같아.
음, 베르사체 대 버버리.
나?
저 둘 다 별로 안 좋아해요.
베르사체?
음. 클러치나 가방 추천 영상 찍어달래요.
클러치나 가방? 저 가방 영상은 진짜 모든 가방을 한 영상에 싹 쓸어 담은 영상이 있어.
음,
<laughs> 근데 그 영상이 대박 난 거 알아?
음,
음. 근데 이제 그 패션 룩북을 시리즈로 찍을 거라서 레이디 구찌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레이디 발렌시아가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.
음, <clears throat> 음.
좋은 아이디어 같죠? 응.